안녕하세요. 오늘 막종타투입니다. 여기로 전 갈 수 있어요. 봐봐요. 왔죠? 크. 나,
좀 찍어주세요.
야, 제, 이거, 대결할래?
아니, 유튜버 영상 있어 해야 해.
그냥 대결하면 안 돼. 대결하면 육투 각인데.
나 싫어.
그러면 영상 안 올려야지. 어, 이 사람 멈췄다.
아, 근데 이거 처음 해봐, 진짜.
여기 처음 와봐?
응, 나 길도 몰라.
일단 가줄게요. 여기서 하나, 둘, 셋. 야, 아픈 길만 걸어요는 제가 건너갔고요. 트롤 구간.
여기는
트롤이 있어요.
있어? 다른 색깔이 아닌가요?
느꼈네. 푹!
이거 어딘가요?
푹! 트롤 떨어졌다. 푹! 노잉?
키읔.
키읔.
거기 뭐예요? 키읔이가.
야. 야! 안 돼! 떨어졌어. 죽었다리 죽었다. 나는야 또 죽었다리 죽었다. 야, 야, 야.
어, 무릎 구간에 튕겨버.
너 죽었니? 살았니? 죽었니? 살았니?
이제부터 시작이야. 에휴. 무슨 책인가요?
저는 지금 트롤 구간 다 와갑니다. 트롤 구간이다, 트롤 구간.
아, 한 방에 죽었다. 한 방에 죽었다.
아무도 없죠? 전 그냥 갈게요.
왜 들어있어? 은트로 아까 죽었어. 땅땅땅.
똥똥. 나이스! 한 명 죽였고.
전 트롤하지 마세요.
오늘도 죽였다리 죽었다.
이쪽부터 뛰어는 히하지.
저는 일단 가, 여기!
내 코, 내,
말하자면 저기 트롤 있습니다.
제 친구가 이 타를 깼을 때는 구독을 깨지 누르면 떨어져 죽어버릴 것 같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개이득. 무슨 색일까요?
<gasps> 여기는 지금, 어, 어,
희망기간?
여기, 음, 겁나 빠른데 해봐 크기요. 어, 넘어갔다링.
저 태초예요.
존나 빠른다 턱이 어디예요?
자, 자, 여기. 야, 여기 제일, 제가 제일 못하는 곳!
거기다 한다. 못 뺏은 있음.
죽었다.
이제
저기 사람들은 다 통과하던데 왜 저만 통과를 못하는 건가요?
우리 못, 우리 못해서,
맞고 싶어요?
어, 음,
두두리 막. 일단은 가줄게요. 채팅에서 누가 싸우고 있는.
트롤로의 트롤. 아, 어?
어쩔 크크 십이. 헐, 싸우고 있다. 어, 아픈 게만 걸어.
아니, 저기 뭐라 했는데 튕겼어요.
어, 그럴 수도 있죠.
어, 태초에.
채. 갈게요.
아니 거기 그거 지금 주차장이 자리가 별로 없던데 어디에 주차했노?
쪼쪼로죠. 일단은 한번
좌회전 바로 해보지 저쪽으로.
가줄게요.
들어오지 말고
전 세계예요.
흐흐.
좌회전 해가지고 커뮤니티 근처에 자리.